안녕하세요, 톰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복숭아 나무 밭에 와서 이제 전지가 끝난 나무들 유인을 하려고 하는데요. 뭐 사과나 체리나무는 나무를 아래쪽으로 유인을 해서 꽃눈을 발달시키고 그 수형을 잡기 위해서 유인을 하는데, 복숭아 나무는 나중에 열매가 수확기가 되면 커져서 무게가 나가서 이 나무가 쭉쭉 처지거나 찢어지는 현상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주대를 세우고 위쪽으로 고정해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나무들은 지금 며칠 동안 전지는 다 해놓은 상태고요. 여기에서 이렇게 늘어질 수 있는 부분들을 어, 유인줄을 통해서 위쪽으로 고정하는 작업들을, 그리고 나무가 더 커가면서 이렇게 위에 고정되지 않은 가지들, 이제 올해 해야 될 가지들을 한번 유인하는 작업을 하려고 지금 농장에 와서 둘러보고 있습니다. 우선 낙하산 줄에 클립을 끼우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. 클립이 자세히 보면 여기 표시가 안 날지 모르겠는데 한쪽은 움푹하게 들어가 있고 한쪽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휘어져서 불룩하게 나와 있는데, 움푹하게 파인 쪽에서 낙하산 줄을 넣으셔서 이 줄만 그냥 한번 매듭을 지어주면 나중에 클립이 여기에 걸렸을 때 뭐 절대 빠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고요. 줄을 사용해서 유인을 하는데 이 줄이 너무 길어서 이렇게 다음 줄 위에 낄 수가 없을 때 짓는 매듭은 줄을 잡으신 다음에 손으로 한번 돌려서 이 구멍으로 줄을 꺼내시면 이런 매듭이 되는데, 여기서 이 길이는 조절이 가능하니까 우선 매듭을 한번 지어 놓은 상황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클립을 그냥 끼는 것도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줄에서 그냥 한 번만 이렇게 끼워 놓고 이쪽에 힘이 걸리면 절대로 움직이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간편하게 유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